도깨비 가면 도깨비 가면 너의 그림자
내일 오늘 못 갔다고 오늘. 시간 지금 시간 흘러 지금. 문도배. 아, 봐라. 어머나고. 뭐야 왜 중에? 아니 얘기 왜 얘기해 보세요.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. 이거 사기꾼 아니야 이거. 나 오늘 못 갔다고. 뭘 가볍게 얼마나 무겁겠는데.
가볍게 너무 일요일까지.
국자 이게 그냥 안 나오잖아. 힘들어. 스킵 누르지 말라고. 아이 진짜 장난하나 지금. 씨. 빨리 해 임마. 아 비키라고. 아이 아 투명 블럭 별주나염 별주나염 별인가염. 오오오오 아이씨 짜증이 정말. 아이씨 아 정말 사람 정말 뭐해. 빨리빨리 넘겨. 빨리빨리 해. 제가 유리하잖아. 아이 빨랐는데 빨리 해. 골라. 아 그만하라고. 아 그 할 때 계속 그 관용구 계속 남발하지 말라니까. 아 아 아 아 아 진짜 이상한 데가. 아이씨 아얘 아 얘 못하는데. 아, 아 정말 짜증나게 하고 있어 인간이. 도움이 안 돼 그냥 견제해야 되는데. 어? 아 나 이거 아 이거 나 약해 이거. 아 나 이거 약해 이거. 아 나. 와 내가 빨리 눌렀는데 내가 스, 스킵이야. 아 진짜 진짜 사람 짜증나. 아 진짜. 아, 아, 아 먹어야 된다. 아, 아 너무 억울해. 왜 써 임마. 비켜 이씨. 아, 아 비키라고. 비켜. 다 내 거야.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. 야 저 다 내 거야. 다 내 거. 아이씨 다 내 거. 비켜. 아 다 내 거야. 비켜. 아 다 내 건데. 아이 아이씨 저 빨간 저 죽여버려 저거. 아이 빨리. 아 제가 먹었어. 빨간 거 내 거. 아이씨 야 비켜. 야 다 내 건데. 아이씨 아 다 내 건데. 아 다 내 거. 레디 해 임마. 연습 그만하고. 야 레디 하라고 임마. 비켜. 아 저 내 건데 이씨. 다 내 거. 아니 어부지를 하냐고. 아이씨 아이 아이씨 몰라 임마. 아 왜 이렇게 느리냐고. 아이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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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냐? 몰라. 아 점프 안 되잖아. 아 나 이거 어이가 없다 진짜. 빨리 차파 차파. 아, 아 못 봤어. 아이씨 왜 게이트 열라고 했냐고. 더 많이 걸어. 자신 없어? 정방향이야. 와와와와와와와. 아이 뭐 저런 얌생이가 다 있어. 아니 말이 돼 이게. 빨리 눌러 임마. 넘어가. 시간 끌지 말고. 시간 없어. 졸려. 아이씨 아이 아이 꺼지라니까. 아이 꺼지라고. 꺼져. 아이 아이 아나 좋아. 나 뭘 잘못했냐고 내가. 아이씨. 어, 아 뭐야. 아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. 잠깐만 뭐야. 아니 잠깐만 이거 잠깐만. 이게 왜. 아니 나 그 저 열한 열한 칸이 저, 저 자리잖아. 뭐야. 아 사람 헷갈리게 그냥. 아 씨. 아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저거. 왜 그걸 눌러. 아 인생에 도움이 안 돼. 인생에 도움이. 빠른 거 봐. 내가 누른다고 가만히 있으라고.